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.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우결로 함께했던 전 부부 소녀시대 태연과 방송인 정형돈이 십이 년 만에 방송에서 재회한다. 삼 일 방송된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 방송 말미에는 다음 주 방송 예고편이 공개됐다. 오는 십 일 방송될 놀라운 토요일에는 형돈이와 대준이의 정형돈과 데프콘이 출연한다. 이날 방송은 엠비씨 우리 결혼했어요를 통해 가상부부의 연을 맺었던 정형돈과 태연의 예능 프로그램 재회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. 정형돈과 태연은 이천구 년 방송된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가상부부로 활약했다. 두 사람은 이른바 푸딩 젤리 커플로 불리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으나 방송 중반 정형돈과 그의 현 아내인 한유라 작가의 열애 사실이 알려지며 가상결혼 생활이 종료됐다. 당시 정형돈과 태연은 서로 고마웠던 점을 전하며 훈훈하게 가상결혼을 마무리했다. 이에 예고편에서도 전 부부인 두 사람의 관계가 언급됐다. 이에 태연은 그땐 철이 없었죠라고 반응했고, 정형돈은 늘 젤리, 태연, 한테 미안하죠라고 말했다. 이에 태연은 호칭 부르지 마, 라고 소리쳐 웃음을 자아냈다. 그러나 이후에도 정형돈은 맞지 자기야, 라고 말하는 등 콘셉트를 유지했고, 태연은 나 거론하지 마. 누구세요? 라고 말해 웃음을 줬다. 더불어 정형돈은 젤리를 믿어? 피오를 믿어? 라는 데프콘의 질문에는 오케이 그럼 나 젤리. 나라도 전처편을 들어줘야겠다라고 답하기도 했다. 태연과 정형돈은 십이 년 전 유쾌하게 가상 결혼 생활을 마무리했던 바, 두 사람이 놀토에서 재회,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예고편만으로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. 네티즌들은 야 한국에서 이게 가능하냐, 와 할리우드네. 태연 전 남편이 태연 나오는 방송에, 아 기대된다. 정형돈 나오면 봐야지, 정형돈일 줄 알았다. 결혼 발표하고 하차한 그 커플 키키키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. 한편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 마켓은 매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 방송된다.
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구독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